천상의 화원 점봉산 곰배령을 팔월 말 늦여름에 찾아왔어요. 곰배령은 이십 년 전부터 꼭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요. 이번에 동문 팔칠 산악회 친구들과 처음으로 오게 됐네요. 초입에서부터 우리를 반겨주는 시원한 계곡 물소리. 한여름인데도 얼음처럼 서늘한 냉기가 계곡에선 음이온을 팍팍 뿜어내는 크고 작은 폭포들도 만날 수 있어 눈도 귀도 촉감도 모두 한꺼번에 힐링이 된답니다. 계곡물이 너무너무 맑고 투명한 거 있죠? 이렇게 계곡과 나란히 오르는 편안한 코스가 두 시간 내내 계속됩니다. 돌다리 사이로 흐르는 계곡물이 너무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드디어 곰배령 정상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바로 천상의 화원. 야생화를 가까이 만나려면 몸을 낮춰야 한답니다. 드넓은 초원에 숨어있는 야생화들은 밤하늘의 별들처럼 아주 아주 작지만 너무너무 많아서 땅 위에 내려앉은 은하수 같아요. 천백육십사 미터의 곰배령 정상석에서 같이 간 친구들과 함께 인증샷도 한 컷 모두 꽃받침하고서 찍었어요. 곰배령은 곰이 배를 하늘로 드러내고 누운 형상이라고 해서 곰배령이래요. 이제 슬슬 하산해볼까요? 우린 일 코스로 올라와서 이 코스로 내려가요. 통나무 계단길도 있고 데크 계단길도 있네요. 우와, 여긴 동화의 나라같이 너무 환상적으로 예쁜 길이에요. 하산길엔 산죽, 조릿대가 엄청 많네요. 겨울에 오면 산죽밖에 안 보일 듯. 평평한 돌을 깔아 만든 걷기에 편안한 구간도 있고요.
땅이 물기를 흠뻑 머금은 축축한 구간도 있어요. 이런 습한 음지에선 뭐가 잘 자란다? 바로 양치식물이죠. 그 중에서도 머리에 쓰는 관 모양의 고사리과 식물, 관중 군락지가 아주 장관을 이루고 있네요. 가다 보면 다리도 자주 만날 수 있죠. 다리 밑으로 흐르는 계곡물이 우와, 너무 시원해서 보기만 해도 힐링돼요.
응?
아기자기한 오솔길을 따라 걷다 보면 사람들이 쌓아놓은 돌탑들도 가끔 보이네요.
모르는 거 고들빼기. 고들.
탐방로도 다채롭고 너무 예쁘죠? 곰배령의 여름 꽃들 퍼레이드. 흰 꽃들은 궁궁이와 눈빛 승마.
응.
흰 진범은 보라색 엉덩이의 백조들이 머리를 맞대고 조롱조롱 모여있는 것 같아요. 신기하게 생겼죠? 연보라색 작은 꽃들이 모여서 피는 까실쑥부쟁이에요. 좀 더 큰 연보라 꽃들인 벌개미취, 역시 연보라색의 산꼬리풀, 강아지 꼬리처럼 토실토실하죠? 귀한 금강초롱 꽃들도 곰배령에선 자주 만날 수 있죠. 진한 보라색의 투구꽃, 투구를 쓴 사람의 형상이라 투구꽃이죠. 붉은 보라색의 고려엉겅퀴, 곰배령 정상에 가면 가장 많이 핀 꽃들 중 하나죠.
얘는 얘는 진짜
벌들이 특히나 좋아하는 꽃이네요.
지금 열심히 빨고 있잖아. 저거 찍어야지. 지금 식사 중이신데.
두, 두 마리나 찍혔어.
둥근 이질풀과 고려엉겅퀴가 정상에 가장 많이 피어 있어요.
물가에 많이 피는 분홍색의 물봉선은 꼬리가 또르륵 말려있죠. 팔월 말엔 끝물이라 거의 다 시들었네요. 역시 분홍색의 이삭역귀는 이삭을 닮은 꽃이죠. 진한 자주색의 참당귀는 엄청 달달한가 봐요. 개미들이 바글바글바글 하네요. 이번엔 노란 꽃으로 넘어가서 마타리. 버섯 이름 마타리 아니고 스파이 이름 마타하리 아니고 마타리. 봄에 피면 산괴불 주머니, 여름 가을에 피면 선괴불 주머니. 김치 담는 고들빼기 아시죠? 심심산골에 피는 두메 고들빼기를 끝으로 곰배령 야생화들과는 인사를 해야겠네요. 탐방로 입구에 비치된 브로슈어를 앞뒤로 스캔해서 붙여봤어요. 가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입구에 걸려있는 곰배령 야생화 개화 시기도 참고하셔서 죽기 전에 꼭 한번 가보세요. 곰배령.